안녕하세요, 심지입니다. 이번은 부산 남포동 구제시장이라 부르는 구제골목을 다녀온 영상이에요. 저는 10년째 1년에 한 번은 부산 남포동 구제시장을 가고 있어요.
안녕 Busan.
실제로 제가 쇼핑하는 동선대로 돌고래 순두부 가게를 기준으로 보여드릴 건데요. Busan 돌고래 순두부로 검색하면 자갈치역, 남포역, 중앙역 모두 도보 10분 정도 걸립니다.
먹으라고.
응.
<laughs> 먹는 건 안 찍을래. 먹는 게 이쁘지가 않아가지고.
왜? 오물오물 예쁘게 잘 먹잖아.
오물오물.
김치 멍멍한 것도 진짜 맛있어 보이고.
제가 가는 빈티지 샵과 이날 구입한 옷 착용 영상을 찍었는데요. 구제 쇼핑을 찐으로 하시는 분들은 바닥에 깔린 옷더미에서 1, 2천원에 건지는데 저는 어디서 구경할지 막막할 때 구경하기 좋은 12곳의 샵을 추천하겠습니다.
남포동 쇼핑 1센터는 돌고래집에서 시작합니다.
구제골목.
여기서 네가 내 갈색깔 자켓 골라줬던 거.
어, 맞아. 두 개나 살려고 했는 거.
네가 말려가지고 하나만 선택해 샀지. 이상하게 영상이면 손밖에 흔들 줄 몰라. 빈티지 쇼핑의 중심. 어떻게 지하부터 갔다 올까?
그치.
어? 문 닫혀있다 여기 아직도.
진짜?
몰라.
여기 항상 저런 스타일 있는 것 같아.
아, 근데 있던데. 네.
약간 그 파인애플 펜 그거 같은데?
<laughs> 난 뭐라.
어디 거야? 명품이야? 디올 거네. 비슷한 거 있는 것 같은데?
너무 많아. 아, 요즘 요런 게 좋다.
키가 작기 때문에 시선을 하의보다는 상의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옷을 입는 편이라서 이렇게 하의는 깔끔하게 입고 상의를 화려한 옷을 좋아합니다. 더구나 하이 웨이스트를 입으면 당연히 다리가 더 길어 보이겠죠? 여기 어깨에 패드가 있어서 이게 팔뚝 라인을 그대로 드러내는 게 아니라 좀 여유 있게 핏이 떨어지다 보니 팔뚝살 커버할 수 있어서 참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살랑거리는 이런 느낌? 찢어지거나 오염이 됐는지는 당연히 기본인 거고요. 구제에서 상의를 고를 때는 소매 부분, 또 여기 목 카라, 안쪽 부분, 겨드랑이 부분이 상태가 쾌적한지 확인을 먼저 하시고 단추가 다 달려있는지 확인하시면 되는데 저는 사실 단추가 두 개가 없었어요. 그래서 저는 소매에 양쪽 두 개의 단추를 옮겨 끼웠습니다. 대신 소매는 이렇게 그냥 와이드 커프스인 마냥 없이도 솔직히 입어도 상관없고 이게 불편하시다 하면 다른 단추 두 개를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여기 단추랑 조금 따로 놀아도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투명한 단추를 해서 티 안 나게 이렇게 묻어갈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치마 귀엽다. 허리가 밴드라서 조금 아쉬운데 봄이 좀만 더 길었으면 좋겠다. 이게 패턴에 대한 욕심이 내가 많이 줄었다고 생각했는데 또 보니까 또 그렇진 않네. 옛날 거 보면 나도 놀랄 때가 있어. 이때 내 친구들은 나랑 어떻게 다녔을까 싶을 때가 있어.
왜? 다 예뻤는데.
아직 있네? 지난번에 왔을 때 꼈던 거야.
어, 맞네. 이런 데서 찍으면 확실히 찍을 맛이 나네.
아 진짜?
어.
여긴 진짜 키덜트를 위한 그런 공간? 흰색 스퀘어넥 블라우스랑 입으면 딱 것 같아요. 뭘 담아도 영상이 이쁘다.
얘도 시폰 소재에 역시나 저는 롱 스커트를 좋아합니다. 닮은 그런 귀걸이를, 얘도 약간의 밴딩이 있어서 사이즈 제한이 좀 적었고, 이 위에 그냥 무지 반팔 티를 입거나 무지 카라티 같은 걸 입으면 좀 무난하게 누구나 입을 수 있는 데일리 룩으로도 괜찮은데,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과하게 입었다고 <laughs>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약간 이렇게 다니는 걸 부담스러워하지 않아서 이렇게 다니는 거고, 무난한 데일리 룩을 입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화려한 치마를 입으면 상의를 깔끔한 티를 입어주시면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치마 같아요. 근데 그럴 때 많다? 찍고 있는 줄 알았는데 꺼져 있고 <laughs> 끈다고 껐는데 찍기 시작하는 경우.
내가 사줄게.
오늘 아까 밥도 샀잖아.
내가 사줄게.
아, 이쁘다. 오, 예뻐. 잘 어울려. 귀엽다. 저기 정면으로 보이는 빨간 가방 있지? 저것도 이쁜 것 같아. 중앙에 동그라미 이렇게 있는 게 얘가 뭐든지 중심이지. 뭐야? 이거 새로 생긴 건가 봐. 등도 많이 보고 여기도. 계단 조심해. 네. 이쁜데? 실크. 에스테틱 때도 날씬한 척하기 좋은 그런 옷?
진짜 없는 것 같아.
그치?
안 잠기겠어.
니 허리 얇잖아.
반틈까지 못 와. 여기는 계단을 조심하세요. 여기는 약간 남자 스타일이 많아서.
이건 좀 약간 자켓식이네. 자켓이네, 그냥.
편하다. 엄청 편해, 이런 옷들이. 제일 무난하게, 그지? 이것은 얼마일까요?
원피스 2만 원 보시면 되거든요.
네. 근데 이쁘다. 이쁜 것 같아.
응.
빨리 가을 왔으면 좋겠어. 귀걸이는 이렇게 화려한 버전도 있고 이건 조금 더 단정한 버전. 얘 허리라인 잡아줘도 이게 옷은 여유가 있어서 똥배 부담이 좀 적고 약간의 셔링이 잡혀있고 시폰 소재여서 팔뚝을 커버하기 좋아요. 친구가 추천해준데 보자마자 꽂히는 거예요. 꽃풍이긴 한데 빨간 꽃과 이 초록 잎의 컬러가 톤이 한층 다운돼서 컬러 배합이 좀 예뻐서 이렇게 좀 입을 수 있겠지. <laughs> 하나의 원버튼이어가지고. 계산할게요. 그럼 배송도 하세요?
네, 해요. 얘는 약간 고가 라인도 하고
제가 자주 입는 스타일은 아니에요, 사실. 트웨이드 자켓 하나쯤은 있었으면 했는데 마침 얘가 컬러나 이런 어깨 핏 그리고 이런 끝처리 흔치 않은 옷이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이런 깔맞춤도 좋아해요. 잠갔을 때 약간의 라인 잡아주는 거라서. 여기는 모모. 블랙 스커트나 블랙 슬랙스랑 입어도 무난하게, 그러니까 all black으로 입었을 때 제일 무난하고 여름에도 샌들이랑 같이 신어주면 all black이 나쁘지 않아요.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서 통통한 팔뚝살 커버를 하는 데 좋습니다. 이렇게 좀 화려한 귀걸이를 해줘도 되고 이런 귀걸이를 해도 조금 더 심플하면서 깔끔하고 시원한 느낌을 내줄 수 있어요. 또 머리를 묶어주면 한층 덜 더워 보이겠죠? 갑시다. 아까 봤던 거울이 여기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Come on, come on. 이게 치마만 보고는 되게 예뻤거든?
응.
근데 위에 게 약간 너무 중국 스타일의 그거야. 뭐 말하는지 알겠지?
야, 이건 오빠 기절한다.
어?
오빠 기절한다.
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나빠?
이런 것도 그냥 무난하다. 그냥 일반 그거.
그냥 보세.
이뻐.
귀여워.
근데 이것도 귀엽긴 하다. 야, 자켓 벗기 싫어서 이렇게 <laughs> 입은 거 같지?
뭔가 너한테 입을 법한.
맞아, 사실은. 근데 이제 더 이상 나한테 없을 것 같은 옷도 있었다. <laughs>
뭘까?
걱정 없어.